안녕하세요. 이수혁 미소한의원입니다. 피부만 살짝 잡아봐도 내 체질이 뭔지 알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태양인은 피부를 잡아보면 두껍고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습기가 적어 거친 느낌이 같이 들죠. 피부가 잘 트고 아토피도 많은 편이에요. 태음인은 피부가 두껍지만 탄력 있고 털이 많은 편이에요. 몸이 따뜻한 태음인은 건조하고 거친 느낌, 몸이 냉한 태음인은 부드러운 느낌 한 스푼 추가하면 되어요. 소양인, 피부가 새털을 쓰다듬을 때 느낌처럼 부드럽고 따뜻하며 피부 두께가 매우 얇아요. 겉은 광택이 나며 부드러운데 속은 살짝 건조한 경우가 많아요. 소음인은 피부가 물고기 비늘 만지는 것처럼 부드럽고 촉촉하지만 약간 차가운 감촉이에요. 적당히 얇고 말랑말랑, 잡아보면 차분하고 조용한 느낌이 들죠. 어떤가요? 가볍게 피부를 잡아보는 것만으로도 체질의 실마리를 알 수 있다는 거. 정확한 진단은 전문가인 한의사에게 받아야겠지만, 하지만 이런 깜짝 진단으로 내 체질을 유추해 보는 것도 삶의 활력소가 될 거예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